외놈 휘짱.
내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어, 김오지.
아, 그게
<laughs> 그래서.
가는데 지하철에서 사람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지하철을 남자들도 있고 여자들도 막 있잖아 이렇게.
어, 어.
근데 내 눈에 이제 남자들만 먼저 딱 들어왔어.
숨겨왔던 나의 수줍음.
아저씨, 뭐예요?
갑시다.
<laughs>
아, 나 날씨 이렇게 덥구만.
비 오기 1시간 전.
아,
늘 더운 법이죠. 야, 근데 이곳이 보니까 저기 뭐야, 지하철 쪽하고 좀 멀다, 그지?
생각보다 와, 오다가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
좀 많이 걸었어. 아재, 일로 와봐. 여기 이런 게 있어. 모바일도 있네?
완주 인증서를 준대. 그런 거 필요 없다. 돌멩이 하나 주워오면 그게 돌리통이 되지.
<laughs> 잠깐, 벌써 여기야? 그럴 리가 없는데? 우리 여기 지금 위치 어디야?
현위치가 안 보여. 용마산은 우리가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긴 이쪽인데? 아, 아닌데? 어디야?
뭔 소리야?
아차산 보루.
A few moments later.
사람이 없는 곳이 좋더라고. 사람이 많으면 너무 힘들어.
그동안 많이 시달린 거겠지, 우리 휘짱?
아, 난 시끄러운 게 싫더라고. 사람 목소리가 참 싫어.
아, 좀 가면 나오겠다, 야. 보루는.
내가 등산 유튜버들도 조금씩 조금씩 봤는데 별거 없더라고 사실.
아이고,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솔직히 올라가는데 힘들어가지고 뭔 드립을 또 어떻게 치겠냐, 그렇지 않겠냐?
숨 넘어가겠어.
아, 근데 그런 거 보면 옛날에 1박 2일은 또 그런 거 할 때는 어떻게 잘했는지 몰라, 그지?
그러니까 사람이 좀 많고 약간 서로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이제.
<laughs> 근데 당신은 늘 정신없잖아. 머리 뽐새 보면은 그냥 애초에 정상은 아니야, 양반도. 당신.
아, 저요? 왜 내 머리가 왜?
외놈 휘짱.
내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어, 김오지.
아, 그게
<laughs> 그래서.
가는데 지하철에서 사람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지하철을 남자들도 있고 여자들도 막 있잖아 이렇게.
어, 어,
근데 내 눈에 이제 남자들만 먼저 딱 들어왔어.
숨겨왔던 나의 수줍음.
몰라? 머리가 다 똑같은 거야.
다 그 사람 투블럭에 다 획일화된 그런 머리 스타일.
똑같지. 음,
그냥 이제 바뀐 건 이제 옷 정도? 근데 옷도 약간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이하게 입는 사람 거의 없잖아?
음, 음.
뭐 홍대 뭐 이런 데 가야지 잘하잖아.
별로 없어요.
잘 입잖아, 사람들이.
어,
잘 입는다는 표현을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다채롭게 입잖아?
음,
근데 내가 있던 곳은 다 다채롭지가 않고 어디서 뭐 한 번씩 다 본 것들이 나도 저 옷 있는데 약간 비슷한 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니 어디서 나를 저렇게 수많은 사람들은 내가 있는데 나를 구분할 수 있는 사람 그게 없어.
어,
특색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뭐 저렇게 개성 없이 살거나 특색 없이 살 거면은 예전 직업잖아.
음.
기공사를 계속 했었겠지.
그렇겠지.
지금은 난 다른 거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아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나는 어쨌든 무언가 하는 사람이 그 미디어 업계인데 그래가지고 머리를 기르게 됐다.
솔직히 니랑 나 조합은 <laughs> 어딜 가든 건 보기 쉬운 조합은 아니잖아, 그지? 야, 나 좀 봐봐. 나 씨발 오늘 내 신발 이거 뭐야 전투화에다가 이거 어? 그 경호 저기 뭐야 그 할 때 입는 바지잖아. 전술 바지.
맞아, 우리 조합이 그렇게 쉬운 조합은 아니야.
어, 음, 쉽지 않지. 여긴 또 여긴 또 어디요?
다 쳐다볼 만한 조합 아니야? 카페인가? 뭐야, 우리 카페로 올라왔어? 어? 여긴 어디야? 에?
지나가는 길이 이쪽이겠지? 이쪽인가?
올라가 보자. 뭐, 지구는 둥그니까.
갑시다. 가는 곳에 길이 있다.
그렇지.
야, 우리 지금 등산한 지 꼴랑 10분인데.
아, 여기가 어디? 나는 누구? 내 체력이 들쑥날쑥해.
아이고,
일정하지가 않아.
어젠 술 안 먹었어?
아, 안 먹었어.
아, 저 가는 길이 있다. 아차산 정상.
아, 그냥 어때, 몸이 딱 조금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어때?
응, 가는 길이 있어. 나도 몰라.
아, 아니 오랜만에 봤는데 어때? 내 몸이 좋아졌어?
오랜만에 본 것 같진 않은데, 야, 우리 맨날 보잖아, 씨발.
거의 그렇지. 어때 몸이?
음, 음,
아, 이게 운동하는 게 그러니까 목적을 가지고 운동한다는 게 참 힘든 거더라고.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그냥 건강해지기 위해서 막 철봉이랑 뭐 이런 거 했잖아.
어, 어,
근데 이제는 막 근비대 약간 이런 식으로 누군가에게 잘 보기 위해서 막 이런 거 하다 보니까
맞아. 어, 저기 마침 또 그게 있네.
들어가 해도 되는 거야?
한번 들어가 볼래? 몰라? 아니, 뭐 돈 주고 간 것도 아닌데 뭐 한번 가보지 뭐. 이야.
여기는 돈을 내는 데가 아니구나.
아, 여기 있어. 연회비 5만 원.
아, 5만 원이구나.
어떤 거 같아?
어, 되게 좋은데? 이거 되게 좋다. 이게 바로 산스장인가?
어, 그렇지.
어, 이거 재밌다.
이렇게 딱 모기들과 함께하는 어? 이 헬스장. 야, 그 이쪽이 그 모기들한테는 약간 뷔페 그런 거 아닌가? 그지?
그럴지도? 와, 이거 뭐야?
그러게, 야, 뭐 좋다, 야.
와, 여기 내려오시다가 무릎 많이 나갈 것 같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산에 아스팔트를 깔았잖아.
응,
아, 물론 아스팔트를 깔아야 이제 잡초가 안 생기고 사람들이 걸어다니기가 되게 용이한데, 글쎄 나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
응, 응.
여기서 어떻게 전쟁을 했을까? 여기는
Yes.
신라 장군, 아, 신라 장군 아니지. 고구려 장군 온달 알아? 온달?
알고 있죠.
아, 우리나라 사람이면 모를 수가 없는데, 온달이 여기서 신라군에게 화살을 맞고 전사했던 곳인데, 야, 여기 이 지점 말고 다른 곳에.
그렇지. 어,
근데 여기가 되게 한강이랑 가깝잖아.
어,
또 되게 전략적 군사 요충지였단 말이야.
그렇지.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한강을 통해서 물류가 오고 가고 하거든.
어,
중국이랑도 교역하고. 그러니까 이것을 먼저 먹는 사람이 발전 기회를 먼저 얻는 거지.
맞아.
그렇다 보니까 백제, 신라, 고구려가 삼국에서 싸우게 된 게 바로 여기 이건데, 여기가 진짜 보루 중에 보루거든. 그래서 여기는 군사기지로서의 역할이 더 컸어.
맞는 말. 음,
사람이 산다는 개념보다.
그래서 여기는 망루도 되게 많고
어,
봉화, 봉화도 되게 많고
그렇지. 맞아, 맞아.
군사적 유충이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하호호 웃고 산을 올라가고 있지만
어,
몇백 년 전엔 여기가 전쟁터였을 거야. 사람들이 많았을 거야.
그렇지.
약간 우리들의 GOP 같은 느낌이니까 집으로
어디 쪽으로 갈래?
아차성을, 어차피 아차산성으로 갔다가 고구려정으로 가는 길이 있어.
어,
근데 그 반대가 되는 길은 없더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물 좀 마실까? 형도 물 좀 마셔봐.
알겠어, 괜찮아.
아, 나 사람들 아까 파도가.
아, 더우니까 숨쉬기가 힘들어.
물을 많이 마시면 처져. 몸이 무거워져. 행군을 해봤잖아.
어,
행군할 때는 물을 조금 마시지. 가자.
근데 이게 버릴 데가 없어.
뭘?
이거 버릴 데가 없어.
아이, 아이, 올라가 보자고.
젠장. 하긴 여기까지 쓰레기 치우러 오는 것도 힘드니까 일부러 안 깔아놨나 보다, 야.
어.